그래서 다음 사연 들려주시죠.
아내는 이혼은 절대 안 하겠다고 합니다. 저보고 죽을 때까지 먹여 살리라는 얘기인 것 같아 공포스럽기까지 합니다. 이혼 증거 수집을 위해 아내의 휴대폰을 열어보았습니다. 역시 휴대폰은 판도라의 상자였습니다. 아내는 스마트폰 중독에 빠진 게 아니라 오픈 채팅방에 빠져 있었던 거죠.
아니, 이혼을 안 해준다고 해서 사실 남편을 사랑하긴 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픈 채팅방이라니요. 아, 이 오픈 채팅방 중에 기혼 불륜 채팅방 대화 수위가 정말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. 변호사님, 요즘 불륜 트렌드는 온라인이라고 들었는데 이 온라인 불륜 채팅방이 성행하는 이유가 뭘까요?
일단 첫 번째로는 막 불륜이라고 볼 여지도 있고 안 볼 여지도 있, 있으니까 도덕적 부담감이 좀 적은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온라인이니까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가장 큰 건 둘 다 기혼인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비밀 유지가 되게 잘 되는 거죠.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만나지 않기 때문에 금전적 부담도 없고 시간적 제약도 없고 장소 제한도 없으니까 굉장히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불륜의 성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이혼을 원하지 않고 정서적인 쾌락만을 위해서 오픈 채팅방을 한다든지, 요즘 같은 경우는 소개팅 어플, 불륜 채팅방, 채팅 어플 이런 걸 통해서 되게 공공연하게 취미생활과 불륜의 애매한 어떠한 거에서 일탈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